고린도 전서 13장 제가 질문 좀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13장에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셨는데요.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일이 사랑이 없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저도 이렇게 사랑 없이 봉사하는 것 같아서 고민이 됩니다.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하셨는데 저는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질문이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 전서 13장 찾아봅시다. 고린도 전서 13장 3절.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수 있느냐? 모든 것으로도 구제할 때 사랑 없이 가능하냐? 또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다는 것이 정말 가능하냐? 이것도 생각해 봅시다. 이게 가능할까요, 안 할까요? 가능한 얘기입니다. 사랑이 없이도 할 수 있어요. 코란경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구절이 없습니다. 코란경에는. 그래서 이슬람 교도들은 알라신 위에서 이렇게 자폭 테러 같은 것도 하지 않습니까? 할 때 그것이 정말 알라신을 사랑해서 자폭 테러를 하는 거냐 그 말입니다. 단 자기 어떤 육신적인 목적 때문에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슬람 이제 <clears throat> IS 그쪽에서 광고하기를 인생을 너무 잘못 사는 사람들, 죄를 너무 많이 지은 사람들은 자살 폭탄 테러단으로 가담해라. 즉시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있다. 알라신 위해서 폭탄 테러해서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할 경우에 즉시 낙원으로 가서 72명이 넘는 눈 둥그런 큰 여자와 함께 사는 환락의 세계, 그 속에 들어가게 된다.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제2의 인생길이 있는데 그 인생길이 뭐냐? 그게 이제 자살폭탄 테러고, 이건 아주 간단하다. 고통 없이 즉시 낙원으로 가는 좋은 길이다. 그렇게 진짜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 없이 가능하냐? 이게 가능합니다. 이기적인 목적으로도 불사를 수 있어요. 제가 대학 다닐 때 그때 목사님 이름은 밝히기 그렇지만요, 운동하는 운동권 아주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그 목사님이 이제 와서 이제 그 강연할 때 그때 대학생들이 아주 많이 모였습니다. 많이 모였는데 저는 이제 그 <clears throat> 학생회관 그 앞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쫙 많이 모여 있을 때 저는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도대체 무슨 얘기 하는가 이렇게 듣고 있었습니다. 멀찍이서. 그런데 누가 흥분한 것처럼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딱 보니까 학생회관 그 위 꼭대기에서 한 사람이잖아요. 신나를 몸에 딱 부어가지고 불을 탁 지르더니만도 그냥 탁 때리는 거예요. 제 앞에서. 그래 애들 학생 놀라가지고 막 들어가서 막 불 다 끄고 했는데요. 병원에 이제 실려갔죠. 앰뷸런스가 실려갔는데 실려가는 도중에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죽었는데 신나 뿌렸으니까 통닭 굽는 것처럼 몸이 막 그렇게 구워져가지고 죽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데 사회의 정의를 위해서 뭔가 좋은 상 만들 목적 가지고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무슨 영혼을 사랑해서라든가 그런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죠? 분명히 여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 없이 이게 가능하냐? 가능하죠. 그리고 특별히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주님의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구원을 받지 않고도 주님의 사랑을 깨닫지 않고도 얼마든지 몸을 내어줄 수도 있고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수도 있어요. 실제로 불사르거든요. 그리고 대학 다닐 때 그 데모할 때 막 신나 뿌리고 자살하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럼 막 경찰들이 있지 않습니까? 쫙 이제 밑에 그래서 막 흥분해 뛰어내리려 그러면요, 밑에서 벌써 받치고 있다니까요. 경찰이 와서 딱 이렇게 받치고 뛰어내리면 딱 이제 붙잡아가지고 하려고. 그래서 이게 몸을 불사르는 것들, 그런 것들이 가능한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을 수 있느냐? 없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근데 이제 그 얘기하면서 저도 이렇게 사랑이 없이 봉사하는 것 같아서 고민이 된다. 그리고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하셨는데 저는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구원을 받으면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형제자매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봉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있는데 그걸 막는 세력이 있는 겁니다. 막는 세력이. 성경 요한일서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일서 <clears throat> 3장 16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제 이 얘기 들으면은 영혼은 마땅하다고 합니다. 그죠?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가 언제 사랑을 정말 알았냐 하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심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처리하셨고 우리 때문에 죽었다는 걸 정말 깨달았다 그 말입니다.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러니까 십자가의 사랑을 못 깨달은 사람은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이로써 우리가 사랑을 알고, 사랑을 알기 때문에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건 마땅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17절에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있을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이게 육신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여기에 궁핍함이란 말이 중요한 말인데, 여기에 궁핍이란 말은 가난하다는 말이 헬라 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부자와 비교해서 가난하다는 말이 있고 절대 궁핍이 있는데 여기는 절대 궁핍입니다. 절대 궁핍이라는 건 때거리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래도 먹고 살만한데 도와달라는 사람이잖아요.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안 도와주나. 그런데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해 상대적으로 가난한 것이지 먹고 살만한 게 있거든요.
집을 좀 더 좁은 데 옮기면 되고 이렇게 살 수 있는데, 그런데 안 도와준다고 불평하는 그것도 문제입니다. 여기에 궁핍이라는 것은 절대 궁핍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여기에 심령이 가난하다, 그것도 절대 궁핍입니다. 절대 궁핍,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때거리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굶어 죽게 생겼는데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정말 궁핍하고 죽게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도와주지 않으면은 정말 그 사람이 하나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까 의심스럽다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구원을 받아서도 우리 속에 타락된 본성이 있기 때문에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막는 육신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알지만은 그 계명을 못 지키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정직한 거예요. 사랑하라는 계명을 나는 정말 잘 지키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하기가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정말 잘 지키고 있다 말할 수 있을까요? 이게 정말 정직한 거예요. 지키지, 저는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라는 건 끝이 없거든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라고 해봐요. 끝이 있냐고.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자기가 부족하다는 걸 느끼도록 돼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하라는 걸 하려고 하면은 자기가 너무 연약하다는 걸 알 수 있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질문하는 게 아주 정말 정직한 질문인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저도 이렇게 사랑 없이 봉사하는 것 같아서 고민이 됩니다. 참 이게 좋은 고민이잖아요. 근데 봉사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 봉사하는데 나는 막 사랑 없이 봉사하는 것 같아. 고민이 된다. 정말 이게 좋은 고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고민이 생긴다고 해서 봉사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요? 충성이니라. 그리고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순종을 하면 좋지만 순종이 안 되면 복종이라도 하는 것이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봉사를 맡으면은 일단 1년 되면 일단 또 바꿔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말까지는 견디자고 견디는 게 잘하는 거고, 또 조금 견디다 보면 또 할 수 있는 힘이 또 생기면 또 하면 되는 거고, 또 영 못할 경우는 또 그만둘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제 나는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것 같아. 그런데 이것도 서로 사랑하라는 그 계명을 지킨다고 할 때 이것도 사람마다 또 천차만별입니다. 사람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어머니 아버지 사랑을 듬뿍 많이 받은 사람은 너무 자연스럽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 아버지 둘 중에 또 한 곳만 사랑받은 사람도 있고 또 사랑을 덜 느낀 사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아주 듬뿍 받은 사람은 이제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것도 그냥 아주 피부적으로 확 받았는데, 어머니 아버지 사랑을 덜 받은 사람은 고맙긴 고마운데 막 애절하게 고마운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막 봉사해도 막 애절하게 봉사하지 않고 그냥 무덤덤하게 하는 거, 사람마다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어릴 때 어머니 아버지 사랑을 실제로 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 손에 길러졌다 그러면요, 주님이 하신 것은 고맙긴 고마운데 뭐 애틋한 고마운 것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왜 나는 봉사하는데 다른 사람 마음 같지 않지 이러면서 갈등 느끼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하지 말고 내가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냐? 확실하면요, 그러면은 그 확실한 것에 근거해가지고 내 위치 안에서 뭘 맡겼을 때는 할 수 있는 것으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 너무 따지지 말고, 내가 속으로 정말 사랑하고 사랑하고 그걸 너무 따지지 말고, 그리고 내 맡겨진 일을 최선 다해서 하려고 하는 것이 그 잘하는 걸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속에서 또 사랑을 조금씩 배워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너무너무 차이가 나도록 돼 있어요. 절대 똑같지 않습니다. 맞죠? 맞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clears throat> 사랑이 없이 봉사하는 것 같아서 고민이 된다. 근데 이것이 이 질문하는 사람이 무슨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질문하는 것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질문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질문할 때는 분명히 설교를 분명히 들었거든요. 그죠? 다락방 경우는 그 얘기 듣고 지금 질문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찔리는 게 많아서 이제 질문하는 것 같고, 표준에 미달되는 것 같아서 고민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죄를 지어서 그런 게 아니라 성경의 기준에 비춰봤을 때는 너무 부족한 것이 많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듣고 이렇게 고민이 되는 이게 지극히 정상적인 아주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또 열심히 봉사한다고 했는데 너무 절실한 마음으로 봉사하는 사람 보면요, 지금 내가 저 봉사를 제대로 했나 그 생각이 확 또 확 들게 돼 있다고요. 나는 충성한다고 했는데 막 너무 충성하는 사람 보면요, 이게 도대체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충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비교 감정이 생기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신앙생활 잘하는 줄 알았는데 해외에 가서 선교를 가가지고 해외 선교 갔을 때 해외에 있는 구원받은 식구들이 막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막 모습 보고 막 아주 뭐 그 말씀을 간절히 듣는 모습 보면요, 이거 도대체 뭐예요? 지금 나는 지금 신앙생활 헛했네 이 생각이 막 든다니까요. 열심히 하고도 그런 생각 들 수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상대적인 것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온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종류의 고민은 수시로 생기는 것이 맞을 겁니다. 내가 성경대로 제대로 하고 있나, 그런 반성이 자꾸 생기고 그런 갈등도 생기고 이런 게 생기고 그런 속에서 자라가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원칙, 내가 구원받은 게 확실한 거하고, 그 다음에 내가 주님이 있으라는 곳에 있고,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이 확실하면 그 상태에서 꾸준히 이렇게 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자기의 옳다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 너무 믿지 말고 내가 현재 있는 위치가 확실하냐, 주님 허락하신 곳에 있는 게 확실하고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것이 확실하냐, 확실하면은 그 마음을 너무 의지하지 말고 꾸준히 행하는 것이 그게 잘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자기의 옳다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칙을 벗어난 것이 아닌 한에는 그 원칙을 붙잡고 그 마음이라든가 그 감정 변화 이런 데는 기대지 않는 것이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꾸준히 하는 것이 그게 현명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